아이고, 죽겠다. 이놈의 야근도 끝은 있겠지. 어? 지, 지훈아! 자, 마셔. 따뜻한 우유야. 몸이 좀 녹을 거야.
아, 네. 감사합니다.
이 시간에 나 만나러 온 거야? 그럼 전화를 하지 왜 비는 맞고. 감기 걸리면 어쩌려고.
검사님,
응?
항고, 항고, 취하하셨어요?
아,
아니, 접수조차 안 했다는 거 사실 아니죠?
미안. 말하려고 했는데 계속 타이밍을 놓쳤어. 살인 동조 증거가 부족해서 결국 항고는 기각될 게 뻔해. 그렇다고 그 애들 잘못을 덮는 게 아니니까. 형사재판은 아니지만 그 애들이 잘못한 부분은 소년부에서 정당한 법의 심판을 내릴 거야.
<laughs> 말도 안 되는 소리 하지 마세요! 하, 검사님, 누구보다 잘 아시잖아요. 이대로 소년부로 넘어가면 정말 그 새끼들 봉사활동 정도로 끝나고 말 거라고요.
그래, 알아. 하지만 아직 의문점이 너무 많다고. 그날 지혜한테 정말 약속이 있었던 거라면 상대는 네 말대로 그 남교수인가 하는 사람인데 지혜 핸드폰 그 어디에서도 누군가와 약속을 잡은 흔적은 없었어. 가족들에게조차 너와 있다는 거짓말을 했고, 그렇다는 건 비밀스럽게 만나야 하는 사람이라는 건데 그 사람 죽은 친구와 불륜 소문이 있다고 하지 않았니? 이도 저도 아닌 변명을 늘어놓자니. 그럼 지혜도... 아, 아차. 말이 헛나오고 말았다.
지, 지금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그럼 검사님은 지혜가 불륜이라도 저지르고 있었다는 거예요? 남 교수랑?
지훈아, 그게...
아무것도 모르면서 함부로 말씀하지 마세요! 능력이 없으면 그렇다고 순순히 인정하시라고요! 괜히 죽은 사람 명예 더럽히지 말고.
권력 앞에서 무능력해진 나 자신에게 화가 난 건데.
지훈아! 지훈아! 지훈이에게 화풀이를 해버린 거다. 아, 최악이다.
다음 소식입니다. 나라대 여대생 사건의 납치 용의자로 소년 재판 중인 남학생 중 한 명이 오늘 새벽 사체로 발견되었습니다. 범인은 피해자 A군이 죽어가는 장면을 찍어 나머지 두 명에게 살해 협박 영상을 보내는 등 잔인함을 보였으며 현재 경찰은 보복살인에 무게를 두고 있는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나는 이제 뭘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
언젠간 너도 꼭 형을 이해할 날이 올 거야. 분명히 말해두지만 이건 너도 원한 일이었어. 난 널 위해 이 일을 시작한 거고.
형은 도대체...
여보세요?
나 그런 거 원한 적 없어! 나 때문이란 변명하지 마. 형 사람 죽였어. 알아? 형, 이제 그만 자수해. 지금도 늦지 않았으니까 제발. 어?
원한 적 없다고? 그럼 왜 아직까지 날 신고하지 않았지? 어제 나랑 그러고 그 여검사 만났잖아. 그 여검사가 이 사건 담당인 것 같던데. 왜 말하지 않았는데?
그, 그건...
내가 붙잡히는 게 너도 싫었던 거잖아. 너 역시 그놈들이 죽어 마땅하다고 생각한 거잖아. 아니야?
아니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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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라고!
다시 한번 말하지만 이건 다 널 위한 일이야.
내가 아는 형이 아니야. 전혀 다른 사람 같아. 떨어져 있는 지난 사 년 동안 형에게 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 형은 왜 이렇게 변해버린 걸까?
그리고 난, 난 이제 어떻게 해야 하는 걸까?